하야방송 뉴스입니다. 박노철 목사가 목회자 자질에서 벗어난 행동을 넘어 인간으로서도 해서는 안 되는 악행을 저질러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법원이 선임한 직무대행자에 의한 당회 소집을 막기 위해 또다시 소화기를 난사하고 자신들이 서울교회 성도들의 본당 출입을 막기 위해 설치해 놓은 철문을 열고 난입해 폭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박노철 목사는 법원으로부터 위임 목사 직무정지를 당했을 뿐 아니라 법원이 변호사를 당회장 직무대행자로 세우면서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박노철 목사와 서울 강남노회가 불법적으로 대리 당회장을 세우자 법원에서는 절차상 문제를 들어 이를 인정하지 않고 변호사를 당회장 직무대행자로 세운 것입니다. 따라서 서울교회 측은 직무대행자인 변호사에 의해 지난 사월 이십일일 임시당회를 소집했습니다. 하지만 박노철 목사 측은 불법 용역을 동원해 서울교회 당회원들이 아예 교회에 들어갈 수조차 없도록 막아섰습니다. 박노철 목사를 지지하는 당회원은 다섯 명에 불과하고 박노철 목사를 반대하는 서울교회 당회원은 총 열두 명으로 과반이 훨씬 넘는 수입니다. 따라서 박노철 목사 측이 위력으로 막아서면서 이날 당회는 무산됐습니다. 이후 서울교회는 다시 당회원 열두 명의 요구에 의해 임시당회를 소집했고 오월 일일 오후 여덟 시 이십 분 서울교회 백사 호실에서 열릴 것이라고 공지했습니다. 박노철 목사 측은 당회가 열리는 것을 어떻게든 막기 위해 당회 소집 몇 시간 전부터 교회 앞에서 진을 치고 출입을 막고자 했지만 임시당회는 과반 이상의 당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정상적으로 진행됐습니다. 당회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박노철 목사 측은 이를 막기 위해 불법적으로 난입하고자 용역을 동원하는 등 지속적으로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자 이번에는 당회가 열리고 있는 회의실의 창문을 깨고 소화기를 난사하는 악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박노철 목사 측은 자신들의 뜻과 이익을 관철시키기 위해서라면 성도들이 다치거나 위험에 처하는 것은 아랑곳하지 않고 폭행과 소화기 난사를 서슴없이 행했습니다. 과연 기독교인들이 이런 일을 저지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폭력적인 행태들을 교회 안에서 자행한 것입니다. 그러나 박노철 목사 측의 폭력과 불법적인 행태에도 불구하고 임시당회는 정상적인 절차에 의해 진행됐고 박노철 목사에 대한 법원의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결정 이후의 교회 정상화를 위한 후속 조치의 건을 처리했습니다. 주요 안건으로는 교회 내 예배 및 집회 관련 사항 조치의 건, 교회 건물 및 집기 등 총유재산 관리를 위한 조치의 건, 교회 명의 예금재산 관리를 위한 조치의건, 기타 위 후속 조치 시행에 필요한 안건 등으로 모두 통과됐습니다. 한편 서울교회 성도들은 임시당회를 막기 위한 박노철 목사 측의 도를 넘는 행위, 악랄한 행태에 심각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서울교회 성도들은 이러한 박노철 목사를 서울 강남노회는 왜 아직도 묻지마 박노철 지키기식인지 이해할 수 없다며 이제는 교회와 성도들의 아픔을 생각해 주길 바란다고 호소했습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